오늘은 저희가 만난 지 2134일이 되는 날입니다.
6년 연애 끝에 비로소 부부가 되는 오늘,
양가 부모님과 참석한 하객분들 앞에서 다음과 같이 굳게 약속합니다. 나 주명수는 현명하고 따뜻한 전태미를 신부로 맞이하여,
나 전태미는 멋지고 듬직한 주명수를 신랑으로 맞이하여,
하루에 한 번 웃음을 줬다면 이젠 두 번으로 웃을 수 있도록 더 많이 재롱을 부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평소 애교 없는 저이지만 하루에 한 번 애교로 웃음을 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먹는 걸 좋아하는 아내를 위해 결혼 후에도 맛집을 자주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노래 부르는 걸 좋아하는 남편을 위해 한 달에 한 번은 노래방을 함께 가주겠습니다.
아내의 말 한마디에 숨어있는 여러 의미를 깨우치려는 학구적인 남편이 되겠습니다.
40살, 50살이 되어도 지금보다 뚱뚱해지지 않도록 몸매 유지하겠습니다.
서로 다름을 인정하며 서로를 있는 그대로 이해하고 존중하겠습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서로 믿고 지지해주며 아끼고 사랑하겠습니다.
익숙함에 속아 아내의 고마움을 잊지 않고 아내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겠습니다.
익숙함에 속아 남편의 소중함을 잊지 않고 남편의 든든한 벽이 되겠습니다.
변하지 않는 믿음과 한결같은 마음으로 평생 함께하며 지금처럼 의리 있고 건강하고 재미있게 행복한 가정을 이룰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히 선언합니다. 2023년 4월 23일 신랑 주명수,
신부 전태미.
사랑하는 딸 태미야, 매사 모든 일을 최선을 다하는 너의 모습에 항상 자랑스럽고 대견스러웠다. 아빠는 아직도 너가 어린아이라고만 생각했는데 세월은 유수와 같이 어느새 어엿한 어른이 되어 많은 분들의 축복 속에 멋진 결혼식을 올리는 너의 모습을 보니 아빠는 너무 뿌듯하고 감사하구나. 이제 어린아이가 아닌 한 사람의 아내로 남편을 존중하고 남편을 이해해주는 지혜롭고 현명한 모습을 보여주길 바란다.
다음으로 착한 성품과 진중한 모습을 보여준 나의 사위 명수야. 지금처럼 보여주었던 모습 그대로 항상 옆에서 태미를 아끼고 지켜주길 바란다. 지금 모습 그대로 서로를 배려하고 한 걸음 뒤에서 상대를 생각하는 자세를 가진다면 너희 둘은 남부럽지 않은 좋은 가정을 꾸밀 거라 생각한다. 너희는 이제 부부가 되었으니 서로에게 책임감을 가지고 서로가 서로에게 녹아들도록 노력하기 바란다. 또한 너희들이 행복하게 살아가는 모습이 양가 부모님들에게 더할 나위 없는 큰 효도라고 생각하며 잘 살아가리라 믿는다.
새침대기 딸이 어느덧 자라서 지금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때로는 마음에 없는 말로 어머니 아버지 가슴 아프게 한 적도 많았지만 표현이 서툴러서 그랬을 뿐 마음은 항상 사랑하고 존경하고 있었다는 점 이 자리를 빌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옆에 있는 이 든든한 사람, 이 세상 누구보다 따뜻한 마음을 갖고 포근한 사람이기에 이 자리에 함께 서 있습니다. 실망시켜드리지 않고 반드시 행복한 모습만 보여드릴게요. 어머니, 아버지 사랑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아들이라는 핑계로 무뚝뚝하고 편히 서툴러서 부모님께 사랑한다고 말씀드린 게 언제인지도 기억이 나질 않습니다. 하지만 일일이 말씀드리고 표현드리지 않았어도 항상 마음속에 사랑하고 존경하는 분은 바로 앞에 계신 부모님이셨습니다. 옆에 있는 이 사람은 눈물도 많고 여리지만 이 세상 누구보다 따뜻한 사람이기에 이 자리에 함께 서 있습니다. 실망시켜드리지 않고 반드시 행복한 모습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랜만에 말씀드립니다. 아버지, 어머니 사랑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자, 이제 신랑과 신부 부부로서 소중한 첫 발걸음을 내딛겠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서 박수와 함성으로 행복의 신호탄을 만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